안녕하세요. 블루쟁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아침 어, 일곱 시 좀 넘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소확산 어, 정상 등산 중입니다. 해돋이 보려고 가족들 다. 우리 막둥이는 지금 짜증나서 아침 깨웠더니 여기는 아직 눈이 녹질 않았어요. 저기 우리 딸내미 지금 백조입니다. 백조. 백조. 저쪽에 우리 와이프 막둥이, 막둥이 빨리 와! 지금 정상 올라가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막둥이 때문에 가파른 길로 가려다가 좀, 어, 임도로 만들어 놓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